집집마다 사슴 한 마리쯤 있지 않아? 맛있네 이거. 야, 십오 년산은 맛있다 이거. 향이 막 소용돌이 친다. 마셨을 때 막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거 아니라고. 난 그거 싫어. 오늘은 사슴 한 마리 잡자. 안녕하세요. 이거 마셔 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우리가 술 얘기를 자주 하진 않는데 술이라는 게 뭐 인생에서 빼놓을 수는 없잖아. 나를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대부분 쟨 술도 안 마시면서 무슨 박스까남의 술을 소개해 이런 사람들이 좀 있을 거야. 미안하지만 너랑 나랑 안 친해서 그래. 내가 기자 출신이거든. 신문 기자들은 마감이 끝난 시간이 열 시 반이야, 오전. 그럼 그때부터 술을 마셔. 그러니까 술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많죠. 우리나라 술 문화는 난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취하기에 마시는 술, 난 그건 술 아니라고 보고 그냥 술의 향과 맛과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그게 진짜 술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거. 디캔터에다가 위스키 넣어가지고 쫙 따라가지고 한잔 할까? 그러면서 뭐 아니 아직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뭐 이러면 지구상 어딘가는 여섯 시일 거야. It's six o'clock somewhere. 이 세상엔 좋은 술이 많이 있죠. 뭐 와인도 좋고 샴페인도 좋고 위스키도 좋고. 박스까남에 가장 어울리는 술이 뭘까? 내가 고민을 오래 했어. 뭘까?
위스키 아니면 와인?
와인은 좋은 게 진짜 많은데 문제가 있어. 좋은 와인은 무조건 비싸. 근데 명확하게도 위스키는 안 비싸잖아. 돈이 없어서 위스키를 못 마신 사람 사실상 없어. 많이 마시려고 그러니까 <laughs> 문제지. 어? 들이부으려고 그러니까 문제지. 그러니까 좀 그런 버릇을 버리라고, 이렇게 병을 비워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버리자 이거야. 오늘은 이게 싱글 몰트다 라고 하는 술을 소개할 거야. 글렌피딕 이름 못 들어봤다. 그럼 술에 대해 모르는 거야. 왜냐? 글렌피딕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싱글 몰트 위스키예요. 제일 많이 팔기 때문에 제일 생산량이 많은 데다 보니까 가격이 싸요. 근데 싸서 많이 팔리냐? 아니야. 그러니까 스코틀랜드에서 나는 위스키 중에서 블렌드 위스키라는 거는 몰트 위스키랑 그레인 위스키를 섞은 거예요. 몰트는 뭐야? 맥아를 발효시켜 만든 술. 그리고 그레인 위스키라는 건 뭐 옥수수, 귀리 뭐 이런 다른 잡곡들을 발효시켜서 만든 술이야. 싱글 몰트라는 건 뭐냐면 몰트 위스키, 맥아로만 발효시켜서 만든 술이야. 심지어 증류소도 이 한 증류소에서만 나온 술을 병입한 게 싱글 몰트 위스키야. 그만큼 생산량이 적고 까다롭죠. 그리고 개성이 강하지. 우리 왜 걸그룹, 보이그룹 유행하는 이유가 뭐야? 여러 개성을 섞음으로써 팬들을 막 여러 개 모을 수 있게 하려고 모아놓은 거잖아. 근데 솔로 아티스트로 데뷔한 애들은 뭐야? 야, 다 꺼져봐. <laughs> 나 혼자 해도 되거든? 이거 아니야. 스코틀랜드 지역에서도 싱글 몰트를 만드는 곳에 따라 좀 달라. 하일랜드, 스코틀랜드 중에서도 하일랜드 지역에서 나온 거, 로울랜드, 도시에서 나온 술들도 있어요. 스페이사이드, 계곡에 물이 좋아. 그래서 스페이사이드의 위스키들이 제일 유명해. 스페이사이드 출신이에요. 정석 이런 거야.
글렌피딕 이름은 무슨 뜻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glen이라는 게 골짜기라는 뜻이에요. 근데 글렌피딕이라는 건 fidich이라는 게 이제 사슴이라는 뜻이고, 사슴이 있는 계곡이라는 얘기는 뭐야? 그 정도로 청정한 곳에서 나왔다라는 의미로 이제 사슴 계곡이라는 이름을 붙인 건데, 사실 아주 오래된 회사는 아니야. 다른 회사들보다 나중에 나온 회사지만 경영을 잘했어. 요 박스에다가 술병을 이렇게 넣는 거. 이거 좀 고급 술은 상식 아니야. 이걸 제일 처음 한 게 글렌피딕이야. 진열하기 좋고 운반하기 좋고 하니까 면세점에서 너도나도 이걸 놓기 시작한 거야. 그래가지고 전 세계로 퍼져나간 거야. 그 외에 금주법 시대에, 금주법이라 술을 못 팔잖아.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생산량을 줄여야 되나요? 다들 막 고민하고 있을 때 글렌피딕은 어떻게 했냐? 야, 씨, 늘려. 생산량 늘려 이런 거야. 저거 뭐 오래 안 가. 술을 안 먹고 어떻게 사냐 이렇게 된 거야. 그런 공격적인 투자. 그래서 그 당시에는 힘들었지. <laughs> 휘청휘청했어. 최초의 싱글몰트 위스키는 분명히 아니지만 우리가 지금 인식하고 있는 싱글몰트 위스키라는 시장을 만든 게 글렌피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나 군대 가기 전날 처음으로 이제 나 군대 간다고 친구들이랑 술 한잔 마신다 그랬더니 우리 자형이 친구들이랑 좋은 술 마셔라 그리고 주신 게 글렌피딕이었어. 근데 뭔가 이 초록 병에 막 사슴 그려져 있고 발음이 어렵잖아. 글렌피딕 뭐, 뭐, 뭐라고 발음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그런 이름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사나이는 스트레이트 아니냐. 빡 마시자마자 목구멍에 불이 타면서 이건 씨발 염산이다. 불이 막 나면서 소방서 부르기 직전에 장렬히 산화하고 그 다음날 훈련소로 간 기억이 있어. 근데 싱글 몰트 위스키를 마실 때는 물에 타야 향이 더 커진다. 또 혹은 탄산수 타서 마셔도 돼. 마셔보자.
어떤 향이 나요?
이렇게 맡아서는 모르지. 따라봐야 알지. 따랐으면 색깔 즐기는 거야. 근데 친구들끼리 마실 때 술 따른 다음에 이렇게 막 색깔 이렇게 막 보고 그러면 새끼 뭐 하냐? 약간 이럴 수도 있거든. 근데 그게 뭔가를 즐기는 방법은 되게 다양해. 술이라는 건 우리가 마시고 취하는 게 목표가 아니고 색깔도 보는 거야. 좋은 술의 특징이 뭔 것 같아요?
자기 색이 명확하거나 다채로운 게 저는 좋은 술이라 생각해요.
나는 어떤 게 좋은 술이라고 생각하냐면 밸런스라고 생각해. 향, 색, 맛, 알코올 도수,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야 좋은 술인 것 같아. 지금 맡았을 때 코를 팍 찌르는 알코올 냄새가 난다. 난 그거는 낙제점이야. 난 그 알코올 냄새가 싫어. 근데 이건 그게 없네. 부드러워. 그리고 물을 타서 물을 딱 부었을 때 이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거. <laughs> 침 좀 그만. 아, 안에서 이 향들이 물을 타고 막 팡팡 위로 올라오듯이 폭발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아, 배향이네, 배향. 물이 많은 배향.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좋은 술은 튀어나온 데가 없다고. 알코올 도수가 사십 퍼센트예요. 약한 술이 아닌데 부드럽게 받아들여지고 향과 맛이 느껴진다는 거. 그게 진짜 술이야. 마셨을 때 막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거 아니라고. 난 그거 싫어. 그리고 십오 년산 제일 유명한 글렌피딕. 여기는 Our Solera fifteen이라고 써있잖아. 솔레라라는 게 뭐냐면 싱글몰트 위스키 얘기할 때 섞는 얘기했잖아. 한 종류의 맥아로 한 증류소에서 나온 건데 뭘 섞냐? 똑같은 회사의 술인데 그것들을 섞는 거야. 하나는 버번 위스키가 담겨 있었던 cask에다 넣어요. 버번 위스키는 뭐냐면 미국 위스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스페인에서 난 와인, 쉐리주를 담았던 cask에다가 술을 넣어. 그런 식으로 다양한 술을 담았던 cask에다가 싱글몰트 위스키들을 나눠서 넣어놨다가 그 세 가지를 섞어서 만든 게 솔레라 시스템이야. 얼마나 자랑스러우면 Our Solera fifteen이라고 써놨잖아. 약간 인삼주 냄새가 나는데? 향이 얘보다 확 나오진 않아. 아, 약간 다르네. 한마디로 표현을 못하겠어. 뭔가 너무 많은 향이 확 들어오니까 되게 풍부한 향이 나네. 인삼의 향이 왜 되게 기분 좋은 향 있잖아. 그런 향도 나고, 어, 과일향, 달콤한 향도 있고, 약간 꽃향기 같은 것도 있고, 오히려 나무 향은 여기서는 좀 덜 나는 것 같아. 비강 안으로 푸악 향이 막 소용돌이 친다. 맛있네 이거. <laughs> 야, 십오 년산은 맛있다 이건. 아, 향이 물을 부으니까 더 풍부해졌어. 색깔이 약간 다르잖아요. 이쪽이 약간 더, 더 진하지 색깔이. 이걸로 끝까지 가고 싶은 맛이네. 사십 도 아닌 거야. 사 도 아니야? 알코올이 주는 그 맛 있잖아. 왜 그 알싸하고 왜 빡 쏘는 그게 없고 술술 넘어가네 그냥. 아, 진짜 부드럽다 이거는. 나는 좀 섞어야 되나 봐. 섞는 게 탁 쳐가지고 다다다다 섞는 그런 거 말고, 이거 원래 섞어져서 나온 게 내 취향이야. 십오 년산. 십이 년, 십오 년 두 개가 있는데 십이 년산은 기본. 요걸 안 마셔보고 싱글 몰트를 논할 수는 없지. 왜냐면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싱글 몰트니까. 근데 십오 년산은 까남스 픽, 내 취향 십오 년산. 싱글몰트 위스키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너무 직구니까 변화구 던지고 싶은 마음은 이해해. 근데 차 좋아한다고 처음에 페라리 주면 운전 잘할 것 같아? 아니야. 기본을 배운 다음에 해야지. 기본도 좋은 차로 타야 돼. 내가 생각하는 자동차의 기본은 폭스바겐 골프거든. 근데 얘는 폭스바겐 골프는 아니고 그 다음 단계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제일 기본이 되는 술. 요거는 포르쉐 구일일인데 그냥 구일일이 아니야. 구일일인데 타르가. 노면 위에서만 즐기는 게 아니고 하늘도 같이 즐기는 차 같은 느낌. 요건 즐기는 방법이 많다는 점에서 요건 구일일 타르가, 요건 삼 시리즈.
총평 가겠습니다. 얘는 삼 시리즈, 얘는 구일일 타르가 같은 술이야. 자동차에서 삼 시리즈와 구일일을 타보지 않고 차를 논한다는 건 말이 안 돼. 근데 그걸 실제로 타보지 않고 말하는 사람도 많지만, 술은 바에 가서 잔술로 마셔봐도 좋고, 병으로 사서 집이나 사무실에 놓고서 친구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마셔도 좋고, 팬데믹 이후에 집에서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그래서 집에서 색깔도 즐기고 향도 즐기고 다양하게 즐기는 방법으로 위스키를 즐기는 것도 좋을 거고요. 혹은 with 코로나 시대가 왔으니까 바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마시기 좋은 십이 년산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 잔은 십오 년산. 그래서 두 개 한꺼번에 시켜도 돼. 싱글몰트 위스키 한번 마셔보고 싶다. 글렌피딕 십이 년, 십오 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싱글몰트 위스키이자 싱글몰트 위스키 붐을 가져온 술이야. 이걸 안 마셔보고 싱글몰트를 논할 수는 없잖아. 마셔라.